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요리할 때 빠질 수 없는 재료하면 양파일 겁니다. 하지만 한망 사두고 제대로 보관하지 못해 곰팡이가 피거나 썩어서 버린 경험 한두 번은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시도해본 방법 중 가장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방법도 간단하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파를 오래 보관하려면 먼저 양파의 특성과 썩고 싹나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양파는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빛에 노출되면 싹이 나기 때문에 직사광선을 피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트나 농산물 시장에서 사는 양파는 이렇게 망에 담아두, 담아 있는 걸 구입하실 텐데요. 사오신 양파는 양파망에서 꺼내서 보관하셔야 합니다. 양파가 서로 붙어 있으면 통풍이 잘 안되고 양파망의 압력으로 양파끼리 서로 눌리게 되어서 물러지기 쉽습니다. 이렇게 양파의 특성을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양파를 무르지 않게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양파를 사왔는데요. 벌써 이렇게 꺼내보니까 양파가 벌써 양파끼리 눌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대로 방치해 두시면 썩게 됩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구하기도 어렵지 않은데요. 어, 준비물은 바로 페트병 뚜껑만 있으면 됩니다. 정말 구하기 쉽죠? 참 간편하면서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먼저 보관하는 장소를 정해야 합니다. 보관하는 장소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바람이 잘 통하는 신선한 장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베란다나 주방, 짜투리 공간, 세탁기 위, 전자레인지 주변 등 빛이 들어오지 않는 곳이면 충분합니다. 장소가 정해졌다면 페트병 뚜껑을 뒤집어 놓습니다. 그리고 페트병 뚜껑 위에 양파를 하나씩 올려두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 된대, 되는데요. 저는 담을, 보관 장소를 선택하기 전에 담을 상자를 준비했습니다. 페트, 페트병 뚜껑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이렇게 두는 이유는 양파에 닿는 접촉 부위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파는 서로 닿으면 닿는 부위부터가 무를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닿지 않도록 간격을 두고 떨어뜨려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알면서도 실행 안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고 해도 가정에서 썩지 않게 보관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썩는 것을 늦추는 방법일 것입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양파를 구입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구입하셔서 드시되 남는 양파가 있다면 이렇게 패트병 뚜껑을 이용해서 가정에서 보관해서 드신다면 버려지는 양파 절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양파를 가정에서 보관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